등차 수열에 있는 문제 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주로와 반원 모양의 곡선주로로 이루어진 육상 경기장이 있다. 이 주로의 폭은 일정하며 각 주로의 경계선의 길이를 안쪽에서부터 A1m, A2m, 점점점 A9m라고 할 때, 자, 이런 주로가 있는데 요 놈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홉 번째까지의 길이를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지금 간격이 지금 동일하게 커지고 있으니까 등차 수열이겠네요. 주로의 폭이 일정할 테니까. 자, 그러면은 이 A5를 구하시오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힌트는 A3하고 A7이네요. 자, 우선은 A3, A4, A5, 6, 7. A3은 415.7, A7은 447.1이라고 했으니 A5는 이 둘의 등차 중항이겠네요. 자, 그러면 1번 문제 A5는 2분의 A3 더하기 H1 등차 중항의 공식 그대로 대입해서 풀겠습니다. 2분의 415.7 더하기 447.1. 자, 이거를 더하시면 됩니다. 자, 2분의 862.8 나누시고요. 431.4. 자, A5는 431.4가 되겠습니다. 자, A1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 A1은 여기 앞에서 다시 봤을 때 A1, A2, A3, A4, A5. 자, 얘를 구하고 싶네요. A3은 뭔지를 알고 415.7, A5도 방금 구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등차 중항 공식으로 풀면 됩니다. 자, 2번 A3은 2분의 A1 더하기 A5 공식 한번 대입해서 풀게요. 415.7은 2분의 A1 더하기 431.4. 자, 여기다가 2를 곱하고 415.7 곱하기 2, 2, 7에 14, 2, 5, 11, 3, 8. 그 다음에 빼겠습니다. 요놈 431.4 빼면은 A1은 400이 나오네요. 자, 2번까지 구했습니다. 자, 이제 3번 주로의 폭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주로의 폭은 요 부분, 이 작은 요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요 사이사이, 사이사이.
자, 그러면은 길이를 우선은 첫 번째 길이, 첫 번째 주로, 두 번째 주로의 길이에서 우리는 이 직선 주로는 한 빼볼 거예요. 왜? 여기는 모두 다 일정하니까. 여기는 계산을 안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요 부분, 곡선 주로, 원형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만 똑 떼서 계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부분이요. 자, 이렇게 곡선 주로를 이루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첫 번째 주로는 이렇게 생겼겠죠. 자, 두 번째 주로는 이렇게 생겼겠죠. 세 번째 주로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우리 주로의 폭을 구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여기가 구하고 싶은 겁니다. 여기 이 부분이요. 자, 근데 여기에서 관가할 게 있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은 빼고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여기에서 분홍색으로 된 첫 번째 주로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자, 첫 번째 주로 길이. 직선 주로는 일정하니까 빼는 겁니다. 자, 분홍색 주로부터 한번 해볼까요? 분홍색 주로 여기를 한번 R 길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분홍색 주로의 길이는 원의 둘레의 길이 2파이 R이 되겠네요. 여기서 파이는 3.14입니다. 자, 두 번째 주로 길이는요. 지금 반지름이 x 더하기 r이죠. 그리고 나서 2파이 r이니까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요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2파이 x 더하기 2파이 r이겠네요. 자, 여기에서 공차가 뭐죠? 공차는 2파이 x입니다. 우리 그래서 여기 이 x가 주로의 폭입니다. 이 x를 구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공차가 나왔는데, 자, 여기서 이제 공차를 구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공차를 한번 구해봅시다. A3 빼기 A1, 요거는 A 더하기 2D 빼기 A 없애면 2D. 자, A3은 4, 1, 5.7, A1은 400. 그러면 15.7. 자, 15.7에서 2를 나누면은 7.85가 됩니다. 이 7.85가 공차다. 자, 이제 이 x 구할게요. 얘는 3.14라고 했습니다. 이 x는 2 곱하기 3.14분의 7.85. 자, 이제 한번 나눠봅시다. 7.85 나누기 2를 한번 해볼까요? 2, 3, 6, 2, 9, 18, 2, 5 나누면 3.925. 자, 한번 요것도 나눠봅시다.
392.5 나누기 3.314. 그러면은 5, 8, 6, 8, 7, 78.5. 자, 여기에 점 붙여야죠. 그 다음에 나눌게 2를 곱하면 3, 1, 4, 2, 628, 7, 17, 5, 1, 0 하고 그 다음에 5를 하면은 2, 4, 5, 20, 7, 15. 자, 나왔네요. 자, 여기에서 x는 1.25, 주로의 폭은 1.25가 되겠습니다. 계산 잘 하셔야 됩니다.